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9일 월요일 한글날 오후 6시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clears throat> 지금 양파 생육 상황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이제 농약을 살포할 계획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쇄골을 보고 있는데, 왼쪽에 지금 보고 있는 여기는 적양파입니다. 지금 제가 트레이에 빨간 라카를 칠해 놨고, 요 적양파 파종을 지금 해 놨고, 요거는 2차 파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빈 공간이 조금 있는데, 여기는 어제 그저께 통영에서 여기 오신 길에 5판을 가지고 가셔서 물관리해서 가능하면 한 10월 말이나 11월 초에 제가 정식을 하게끔 안내드린 모종이 나갔고, 아직 정상적인 양파 모종 시기는 적어도 10월 한 25일은 지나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양파를 너무 일찍 심으면 이제 추대가 돼서 쉽게 우리 이야기하는 쏨양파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조금 늦게 심어서 하는 게 좋을 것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제일 왼쪽 현재 요 양파는 이제 제가 9월 9일 날 파종했습니다. 9월 9일 날 파종했고 오늘 10월 9일이니까 한 달 정도 되었고, 생육 상황인지 어떻게 보겠습니다. 지금 양파는 요 잎이 요게 이제 제일 먼저 나왔고, 두 번째, 세 번째 잎이 요렇게 나왔고, 뿌리 상태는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뽑아도 이제 한 달 되었는데 요렇게 뽑힙니다. 지금 뿌리가 이 정도로 이렇게 자라서 생육 상황은 지금 아주 A급으로 잘 자라고 있고, 뭐 병도 없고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1차 파종한 것은 새 잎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2차 파종한 게 1차는 9월 9일, 2차는 10월 13일, 9월 13일 날 파종했는데 지금 새 잎째 이제 이렇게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4일 차이에도 생육 상황이 제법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9월 15일 이틀 뒤에 3차 파종한 이 묘종은 아직 두 잎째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세 잎째 이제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별로 생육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9월 초에는 하루 파종 날짜 차이에도 생육 상황이 제법 차이가 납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적양파 같은 경우는 2차 파종할 때 제가 여기 먼저 파종하고 이제 했는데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 발화율은 95% 이상 났고, 저는 원래 288구하고 406구하고 두 가지로 이렇게 지금 파종을 해놨습니다. 물론 판매하는 가격도 이제 다릅니다. 다르고, 그래서 지금 생육은 제가 볼 때 뭐 엽색도 좋고 뿌리 발육도 좋고, 또 이제 뿌리하고 이 줄기 부분 RT율이라 그러는데 지상부 지하부 균형도 아주 이제 뭐 양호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육 상황은 뭐 아주 A급으로 지금 자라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고, 지금 농약을 살포하러 왔지만 제가 지난 9월 26일인가 약 13일 전에, 약 2주 전에 농약을 쳤는데, 그때도 병이 와서 친 게 아니고 예방으로 치고, 제가 이제 오늘 2차 농약 살포를 하러 왔는데 지금도 아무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방으로 치는 게 효과가 월등하게 이제 좋기 때문에 항상 미리미리 예방으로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농약을 한번 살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고 마스크도 끼고, 잠깐만요. 이제 제가 마스크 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지금 전동식 배부식 분무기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오후에 치는 이유는 이제 파밤나방이나 이런 어떤 벌레들은 야행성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해질녘에 이렇게 치는 게 살충제로 봐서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 이슬이 내리기 전에 제가 이렇게 약을 살포를 해서 이 약 성분이 또 휘발성이 좀 천천히, 아무래도 이제 오후 늦으면 기압이 낮아서 휘발이 좀 천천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시간대 오후 6시 이후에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손범규 농합육묘장 양파 모종 2차 농약 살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